내가 있던 부대에는 무서운 얘기들이 많이 나돌았다. 특히 경비 중대이다 보니 밤중에 철야 근무를 많이 서게 된다. 사람이 졸리다 보면 별 헛것도 다 보이고 선임 사수가 후임 부사수를 엿먹이려고 무서운 얘기를 해주고 디비차기도 한다. 이 얘긴 그 중에 하나이다. 상말 사수와 노란 병아리 부사수가 있었다. 일단 근무를 나가면 단둘이 있기 때문에 사수가 부사수를 어떻게 해도 아무도 모르는 상황이었다. 부사수가 찌르지 않는 이상은. 그 당시엔 지금처럼 내무부조리라고 해야 하나? 그것이 엄청 심했고 구타가 심했다. 뭐 물론 지금 부대들도 그런 곳은 많을 것 같지만 이 사수는 이 부대에서 정말 개쓰레기로 유명한 녀석이었고 부사수는 매일 괴롭힘과 구타에 시달리며 근무에 설 수밖에 없었다. 그렇게 같이 근무에 나간 지 한 달이 지났을까? 그날도 어김없이 사수는 쓰레기 짓거리를 하고 한숨 자려고 하며 부사수에게 말을 한다. 지금은 모르겠지만 그 당시엔 자기보다 선임을 깨울 때는 건드려서 깨우면 안 되었다. 야, 나 한숨 잘 거니까 간부 순찰이나 뭐 이상한 낌새 있으면 깨워라. 내가 일어나지 않으면 툭툭 쳐서라도 깨워. 알겠냐? 너 걸리면 정말 군생활 다 한 줄 알아라. 예, 알겠습니다. 사수는 그제서야 안정을 취하고 잠을 취한다.
달콤한 잠을 취하던 사순, 부사수가 툭툭 쳐서 깨우는 느낌을 받고 일어났다. 일어나서 시계를 보던 사순, 아직 근무 교대 시간이 삼십 분이나 남은 걸 보고 삔또가 상해 또 지랄을 한다. 아이씨. 야, 너 죽을래? 너 누가 지금 깨워? 야! 사순 부사수를 갈구려고 왼쪽 편을 보는 순간 시꺼멀 수밖에 없었다. 괴롭힘에 시달리는 걸 도저히 참지 못한 부사수가 사수 바로 옆에서 목을 매달고 죽었는데 그 시체가 바람에 휘날려 자기를 툭툭 건드는 모습을 봤기 때문이다.